제삼 장 치주치료 파트 연습 문제 팔십구 번입니다. 어, 일단은 김미숙님 같은 경우에는 삼월 십오일, 삼월 이십이일 이렇게 이틀에 걸쳐서 내원하셨고요. 어, 청구를 하기 전에 항상 먼저 보셔야 되는 건 차트를 먼저 보실 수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삼월 십오일 날은 네, 어, 아래 어금니 쪽이 우리하게 아파요 라는 씨씨를 가지고 내원을 하셨고요. 파노라마를 찍어봤을 때 케이 공오 점 삼공이라고 이야기하는 만성단순 치주염으로 진단이 되었어요. 그래서 스케일링을 진행을 하셨네요. 그런데 스케일링을 청구를 하실 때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셔야 되는 게 있죠. 그쵸? 전악치석 제거로 할 것이냐, 삼분의 일 학당으로 할 것이냐 라고 보셔야 되는데, 어, 치식에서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넥스트 삼월 이십이일 날 진료에서도 curettage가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치석 제거 가로 청구를 하시는 게 맞겠습니다. 그래서 날짜를 먼저 삼월 십오일 클릭하시고 해당 치아를 클릭을 다 하신 다음에 네, 치주 파트에 있는 치석 제거 가를 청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횟수가 영, 이 점 오로 되어 있는 건 알고 계시죠? 그래서, 어, 삼분의 일 학의 치아의 개수를 만족시켰을 때는 일로 청구를 할 수 있지만 치아의 개수 삼 치를 만족시키지 못했을 때는, 어, 오십 퍼센트만 산정한다. 그래서 하나, 둘, 그 다음에 영 점 오, 그래서 이 점 오로 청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파노라마 찍었네요. 파노라마 청구를 하게 되면, 어, 제가 쓰는 지금 이 프로그램에서는 필름이 묶음 코드로 되어져 있는데 교재에서는 디지털이기 때문에 필름 재료대는 삭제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삼월 십오일 날 처음 내원하셨기 때문에 초진으로 저희가 두면 되겠죠. 그래서 김미숙님의 삼월 십오일은 초진에다 두고 부분 치석 제거, 파노라마 촬영 판독료까지 해서 총진료비 오만 구천구백구십 원, 그 다음에, 어, 본인 부담금 만 칠천구백 원이 되겠습니다. 어, 삼월 이십이일 날 일주일 뒤에 다시 재내원하셨어요. 이번에는 십오일 날 진행했던 삼십 번대에 대한 부분을 curettage를 진행을 하셨네요. 하치조신경 전달 마취 하에 진행하셨고 처방전까지 나갔습니다. 어, 일주일 전에 오셨기 때문에 재진으로 청구되는 거 알고 계시죠? 재진으로 하시고 해당 동치아 클릭하시고 치주 파트에 있는 네, 치주 소파술 클릭을 하시면 되겠고요. 어, 전달 마취라고 되어 있지만 저희가 하악의 구치부는 하치조신경 전달 마취라는 걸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에프디카인 원앰플 의약품 관리료까지 청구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행위료는 추가 청구할 건 없습니다. 하지만 이제 원외 처방전이 나갔네요. 원외 처방전. 그래서 네, 아목시스 캡슐 오백 밀리리터 한, 어, 한 번에 한 알씩 하루 세 번 하루치만 투약해라. 타이레놀 알서방정 육백오십 밀리리터도 한 번에 한 알씩 하루 세 번 하루치만 처방해라 라고 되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처방전 넘버 네, 십사 번 맞죠? 요까지 확인하고 저장 닫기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삼월 이십이일 날 김미숙님의 총진료비는 오만 사천팔백육십 원, 본인 부담금은 만 육천사백 원입니다.